여러분 안녕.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는데, 음, 다시 유튜브를 열심히 해보려고 해. 어, 그냥 목표야. 음, 자카르타에서 띵가띵가 놀면서 내가 참 많은 것을 느꼈어. 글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들이 많았지. 일단 애니타임 헬스장은 삐까번쩍한 건물에 있는 경우가 많아. 어, 이날은 이 건물은 아니었고 이 건물을 우연히 투어하게 되었지. 그런데 여기 점심시간에 걸려가지고 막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거지. 어, 원래라면 내가 기가 확 빨려야 될 타이밍이었는데 오, 새롭더라고. 그리고 우와, 이렇게 멋진 건물에서 일할 수 있다니, 와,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어. 물론 나야 출근을 못해. <laughs> 그래서 더 대단하게 느껴졌던 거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총총총 가가지고 일을 하는 것 대단한 거잖아. 어, 물론 나는 못해. 음, 그래가지고 나는 뭐 여기서 안내를 받아가지고 나는 헬스장으로 향했지. 여기 사람들 엄청 친절하더라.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대체로 친절해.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음, 이렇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나를 직접 에스코트해서 애니타임, 이 건물이랑 전혀 상관없는 애니타임까지 나를 데려다 주셨어.
와, 엄청 친절하신데?
짱짱짱 이렇게 가는 길이야.
여기가 아니야?
아예 다른 건물로 와버렸지 뭐야.
응,
그런데 이 건물에서 어, 잘못 들어온 이 건물에서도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지.
바뀌네.
음, 이렇게 살아가는 인도네시아 동네가 있고 저렇게 살아가는 인도네시아 동네가 있어. 우리나라보다 빈부격차가 확실한 곳이야. 우리나라는 서울이야. 서울이 얘기하는 거야. 허름한 곳도 비싸잖아. 그래서 그거를 뭐 가난하다고 표현할 수 없는데 여기는 좀 그게 심해. 음, 우리나라가 지금 복지를 엄청 선진국처럼 하고 있어가지고 어, 힘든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는데, 근데 우리가 과도기잖아. 그래서 내 생각도 과도기가 되었어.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잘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야 되는데 나라가 계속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다 보니까 아, 나도 그냥 어? 도움 받고 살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열심히 살고 싶은 의지가 하여튼 나는 많이 꺾인 상태야. 그러고 내가 턱걸이도 그래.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더 높은 것을 바라게 되는데 그게 또 쉽지 않단 말이야. 아, 이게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운동, 모든 것들에 적용되는 건데 내가 그 유리벽을 못 깨는 한계를 느낀 거지. 그래서 내가 지금 열심히 살려고 하면 아, 나라가 자꾸 세금을 뜯어가니까 그러고 싶지 않고, 그렇다고 내 모든 걸 다 내려놓자니 놓자니 이게 또 그게 쉽지 않잖아. 그래서 내가 서른쯤 딱 일억 모았을 때 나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해외를 떠돌고 싶다? 해외 살고 싶다? 해외에 대한 그게 있었나 봐, 니즈가. 음. 그런데 그 일억으로 해외를 나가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내가 사고가 났어. 그래가지고 내가 한국에 눌러 앉게 된 거야. 나갈 수 없는 몸이 되었던 거지. 나 걷지도 못할 뻔했다고 한 적 있지. 그게 진짜 그냥 우스갯소리, 가볍게 한 소리가 아니라 나는 진짜 걷지를 못할 뻔한 애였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기적이라니까. 내가 어떻게 이 몸으로 턱걸이를 해? 어? 라고 그게, 그게 있었단다. 그런 내가 턱걸이를 했는데, 아, 참, 음, 그런 순간들이 왔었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돈을 벌면서 성장을 했는데 또 이 뭔가 이런 것들이 있었고, 인생 뭐지? 싶은 시기가 몇 번 있었어. 그런데 내가 그 태어난 환경에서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했었더라면 오히려 그냥 평안했을까? 아, 근데 나는 또 그럴 수 없는 존재의 아이구나. 아, 몰라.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내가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래서 여행 갔다 와서 내가 유튜브를 멈춘 것도 나는 진짜 삼십 대 초반 때 그 이루지 못한 꿈을 이십오 년도에 이뤘던 거야. 어? 그런데 이게 또 나는 혼자가 좋고 편해서 선택했는데 외로워지는 순간이 오니까 아, 이게 인간이 만족을 못, 아니, 나, 나라고 할게. 내가 진짜 나는 만족을 못한 애구나. 그렇다고 또 누가 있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걸 누구보다 더 잘 알거든. 그래서 최선의 선택이 나 혼자 여행하면서 유튜브하고 이런 거를 막 머릿속에 그렸었는데 그게 또 아닌가 싶은 생각이 온 거야. 그리고 나는 친한 언니한테 이런 말도 했었어. 언니, 나는 여행하다 죽어도 여한이 없으니까 내가 만약에 그런 소식이 들려와도 이니가 행복하게 여행하다가 갔구나. 잘 가렴. 이런 식으로 생각해줘. 라고 말을 했다? 그 정도의 각오가 있었다고. 그런데, 그, 아니, 그런데 전에. 그러니까 내가 인도까지 생각했던 거 아니야. 그런데 인도네시아에서 내가 자카르타에서 바탐 넘어갔을 때 만난 분 있잖아. 그분 착한 분이셨는데 날 그 리조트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했었잖아. 그때 내가 또 느낀 게, 아니, 사람의 호의가 호의로 느껴지지 않는, 그 한국인이라면 어쩔 수 없잖아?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끝까지 의심을 해야 되잖아? 근데 동남아 가면 그런 걸 살짝 내려놓을 수 있었단 말이야. 물론 시내 같은데 좀 그런 경제 그런 게 활성화된 곳에서는 눈탱이 치는 분들도 많지만 일단 순수하단 말이야, 사람들이. 어? 지방과 서울이랑 다른 또 그런 느낌처럼 동남아랑 한국이 다른 그런 순수함이 있다고요. 어, 그 돈에 때묻지 않은. 그래서 라오스 소녀들이 되게 순수하다고, 어, 어? 그런 말 있잖아. 어떻게 라오스까지 간지 모르겠네. 다시 돌아와서. 여튼 그랬는데, 아, 나 뼛속까지 한국인인 거지. 그러면서 내가 느낀 그 공포감이 이루 말할 수 없다니까. 진짜 경험을 안 해보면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사람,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야타 해가지고 가는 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거든. 그래서 우와 우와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그게 좀 하고 싶었던 그런 게 있었어. 근데 내가 직접 경험해보니까 생각보다 무서운 거야. 유튜버들 진짜 간티가 존나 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목숨 내놓고 사는 분들인가 봐. 근데 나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깜이 아니었던 거야. Oh my god. 그거를 내가 딱 느낀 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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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여튼 그랬단다. 그래가지고 내가 와, 이게 딱 정지 상태가 된 거지. 백지, 백지. 아니, 시커먼 색깔, 시커먼 색깔. 눈 검, 눈 감으면 이렇게 보이는 화면 있잖아. 그래, 블랙아웃이 된 거지. 그래가지고 그때가 구월 말이었나? 구월 말쯤이어가지고 지금 십, 십일, 십이. 삼 개월 됐거든. 그래갖고 삼 개월 동안 내가 멘탈을 많이 회복을 했어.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무작정 떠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이 필요할 것 같아. 아, 물론 피가 세우는 계획이 뭐, 어, 그렇겠지만, 어, 나 계획하고 떠날 거야. 음, 그럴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try, try 해보고 생각이 바뀌는지 아니면 그 번아웃 아닌 번아웃 그게 또다시 오는지 또 한 번 더 겪어보려고. 여튼 새해가 밝았는데 어제나 오늘이나 뭐 다를 건 없지?
오, thank you.
그래도 새해라고 하니까 이게 마치 내가 꿈을 이뤘을 때 그것 같은데 꿈을 이뤘다 해가지고 뭐 인생이 확 바뀌고 막 그런 게 아니더라고. 근데 새해도 똑같잖아?